갈릴리 호수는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큰 호수이다. 내가 처음 갈릴리 호수를 보았을 때 신비하리만큼 평온하고도 정적인 분위기였다. 예수가 공생애를 시작한 갈릴리 호수 지역은 많은 방문객들로 넘친다. 관광객을 위해 운항되는 배는 2000년 전의 분위기를 살리려는 듯 나무로 만들었다. 배에서는 관광객들을 위해 음악도 연주하고 기념품도 판다. 인원이 많은 나라는 그 나라 국기 게양식도 해준다. 갈릴리 호수물은 북쪽의 헤르몬산에서 발원하여 유입된다. 이스라엘에서 유일한 스키장이 있는 헤르몬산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국경을 맞대고 있는 시리아를 포함해서 가장 높은 산이다. 신약 성경에서 나오는 예수가 모세와 엘리야와 만난 변화산으로도 추정이 되는 곳이다. 헤르몬산 밑자락에 이방 신전인 판 신전이 있다. 고대 도시가 세워졌던 이곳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가이사랴 빌립보로 알려진다. 이곳에서 베드로가 예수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다. 갈릴리 호수물은 요단강을 통해 남쪽의 사해바다로 흘러가는데 이스라엘의 중요한 식수원이다. 갈릴리 호수의 분위기는 매혹적으로 아름답다. 사막처럼 황량한 남쪽과 완전히 대조적이다. 토양이 비옥하여 각종 채소와 과일 농사가 잘되기로 유명하다. 특히 망고, 바나나, 포도 등을 재배하는 농장을 많이 볼 수 있다. 키부츠로 알려진 협동농장 중에서도 성공적으로 운영되는 곳이 갈릴리 호수 부근에 많다. 많은 물고기가 잡히는데 그 중에서 베드로 물고기로 알려진 생선은 관광객들이 한 번씩 맛보는 경험을 한다. 예수는 고향 나사렛을 떠나 그의 사역을 갈릴리 호수 인근에서 시작하였다. 특히 가버나움에 거하면서 수많은 기적을 보이고 말씀을 전파했다. 그리고 호수 인근에서 어부로 생활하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제자로 삼았다.
예수는 갈릴리에서 중풍병자를 고치고 죽어가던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인 것도 이곳이다. 풍랑이 이는 호수를 잠잠하게 한 일, 베드로에게 물 위로 걸어오라 한 일도 기록되어 있다. 부활 후 예수를 부인하고 도망갔던 제자들을 위해 생선을 굽고 아침을 준비한 곳이 갈릴리 호숫가이다. 지금은 예수가 기적을 행한 곳마다 기념하는 교회 건물을 세워놓았다. 가나 혼인잔치 교회, 오병이어 교회, 팔복교회, 가버나움 교회 등등 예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여행은 수없이 많은 장소를 들린다. 믿는 자들에게는 모든 방문지가 정신적인 경배의 장소이며 현지인들에게는 관광객을 상대로 영업을 하는 생활터전이다. 이스라엘 땅에는 유대인, 팔레스타인, 기타 아랍 인종들이 섞여 살고 예루살렘은 유대교, 이슬람, 그리스도교가 서로의 성지로 기념하는 곳이다. 여러 민족들이 오랜 세월 동안 지내온 곳이어서 서로 자기 땅임을 주장하는 이스라엘은 곳곳에 갈등과 배척 그리고 긴장감이 흐른다. 그런 것과 별반 상관이 없는 관광객들은 안내원의 설명에 귀 기울이며 열심히 사진을 찍는다. 제한된 육신 가운데 매일의 일상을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예수의 사랑과 긍휼의 메시지는 갈등과 다툼을 뒤로하고 우리에게 화목한 삶을 줄 것인지 조용히 묵상해 본다. 베드로 기념성전이 세워진 가버나움 마을터에서 바라보는 갈릴리 호수의 석양이 너무 아름답다. 갈릴리 호수에서 흐르는 요단강에는 세례식을 하는 장소가 몇 있다. 그 가운데 시설이 훌륭한 이곳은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다. 세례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 일정의 요금을 받고 세례복과 타월, 샤워 시설을 제공한다. 그리고 규모가 큰 기념품점도 갖추고 있다. 전 세계에서 오는 기독교인들 중에는 이미 세례나 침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다시 침례를 받기를 원한다. 특별히 집전을 해주는 목사나 신부가 없어도 서로 침례 의식을 행한다.
그들의 마음에는 침례를 통해 지나온 삶을 정결하게 하고 믿음을 더욱 굳게 하려는 의지가 보인다. 특히 예수가 세례를 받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는다면 더없이 큰 의미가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든다. 하지만 세례나 침례는 일생에 단 한 번 받는 것으로 족하다고 한다. 세상에는 어느 종교를 막론하고 나름의 예식이 있다. 이스라엘에서 유대인, 아랍인, 기독교인들의 종교의식을 보면서 그것이 어떤 종교이든 서로 크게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든다. 심지어 불교나 유교와도 흡사하다. 지구상의 인종과 문화와 종교는 서로 다를지라도 사람들이 생각하고 살아가는 모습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